오늘은 한 주간의 말씀을 복습하는 토요일입니다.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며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마음에 새기기 원합니다. 화요일에 살펴보았던 본문은 출애굽기 일 장 칠 절 팔 절입니다. 출애굽기 일 장 칠 절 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지요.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야곱의 일가족 칠십 명이 애굽으로 내려간 것으로 창세기가 마무리되었고 사백 년의 시간이 지나 출애굽기가 시작되었는데 그 사백 년 동안 일어난 일을 요약한 것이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한 나라를 이룰 만한 규모가 되었습니다. 그 정도의 백성의 수가 되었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이 땅 위에 말씀으로 통치되는 나라, 하나님의 뜻대로 일이 진행되는 나라, 그러한 나라를 세우고 싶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백성이 순종하고 따르는 나라를 모델로 세워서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 보여주고 싶으셨던 것이지요. 이를 위해 아브라함을 선택하셨고 그의 후손을 번성시켜서 그 하나님 나라의 국민으로 삼으시려 하신 것입니다. 출애굽기 일 장은 이스라엘 민족의 수가 크게 불어났다는 설명, 그리고 이들이 애굽을 왜 떠나게 되었는지 배경을 설-, 어, 말해주고 있는데 팔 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 왕 때문에 어떠한 일이 발생해서 백성들로 하여금 애굽에서 사는 일이 어, 정떨어지게 어, 되었다. 이러한 내용들이 출애굽기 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은, 음, 고생하게 되었지만 이 모든 것은 사백 년 전 아브라함에게 주서, 주셨던 약속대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의 수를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셨고 또 이스라엘 백성이 고난을 당하게 되었는데 이건 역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 그대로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비록 사백 년이라는 시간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지루하고 또 쓸모없고, 어, 무의미하게 보였을 수도 있습니다만 그 사백 년 그 시간은 하나님이 계획해 놓으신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는 이해할 수 없지만 큰 은혜와 섭리 안에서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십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는 신앙인이지요.
수요일에 살펴본 본문은 구 절 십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지요. 출애굽기 일 장 구 절 십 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요셉을 알지 못하는 파라오가 권좌에 오르자 어, 그가 이스라엘 백성의 수가 많아지는 것을 두려워하면서 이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게 되지요. 파라오가 지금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처럼 그리고 과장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을 구 절 십 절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애굽 백성보다 많지 않았고요. 또 애굽 백성보다 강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라오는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보다 많다. 또 애굽, 애굽보다 강하다. 이렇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파라오의 마음 상태가 매우 불안정하지요. 그가 가졌던 두려움, 첫째는 다른 국가가 애굽에 쳐들어와서 애굽 땅 안에서 전쟁이 일어날 때 이스라엘이 적국에 붙을까봐 두려워한 것이고요. 두 번째는 그들이 애굽을 떠날까봐 두려워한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두려움을 해결하고자 이스라엘 민족의 수가 많아지지 않도록 조치를 취하려 했던 것이지요. 하지만 그의 두려움은 비이성적이었습니다. 뭐라 설명할 수 없는 두려움이었습니다. 어, 제가 설명드린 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 남아있는 것도 두려웠고 애굽 땅에서 떠날까 봐도 두려웠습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태. 그러니까 무엇으로도 해결될 수 없는 막연한 두려움이었던 거지요. 이것은 파라오가 가졌던 두려움만의 특징이 아니라 모든 죄인이 가지는 두려움의 특징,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갖게 되는 두려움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입니다. 이 두려움을 해결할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지식, 하나님을 올바르게 믿는 믿음, 이것 외에는 두려움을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이 아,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하나님에게 우리는 참으로 귀한 존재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알고 믿는다면 두려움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지 다 아시느니라. 목요일에는 출애굽기 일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지요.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파라오는 이스라엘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싶습니다. 적당한 인구 정도만 남겨두고 싶은 것이지요. 그가 내놓은 방책은 인구 억제책이었습니다. 첫 번째 방안은 고된 노역을 부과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십이 절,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파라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를 제한하려 했지만 그가 정말 제한하고 또 대항하려 했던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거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지게 하겠다고 계획하셨습니다. 이 계획 아무도 대적할 수 없지요. 아무도 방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자 파라오가 두 번째 방안을 들고 나왔는데 살인이라는 카드를 들고 나왔습니다. 고된 노역으로는 인구 조절이 안 되니까 아기들을 죽이려고 한 것이지요. 히브리 산파를 몰래 불러다가 막 태어난 아이가 아들이거든 바로 죽여라, 이렇게 명령합니다. 이때 파라오 앞에 불려온 산파들의 대표는 십브라와 부아, 이 두 사람이었는데 십칠 절입니다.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애굽 왕의 명령을 어겼습니다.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했으므로 애굽 왕은 두렵지가 않았던 것입니다.
파라오도 두려워했고 산파들도 두려워했는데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 두려움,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은 경건한 두려움이었으므로 세상이 두렵지 않았지요. 그러나 파라오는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두려워했으므로 그 두려움에 완전히 갇혀버렸던 것입니다. 히브리 산파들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생명을 살리는 선택을 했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대상은 세상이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사람과 세상으로 구성된 이 땅의 시스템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지요. 또 그 시스템 안에서 내가 하는 일이 잘 될까 안 될까 타진하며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두려워할 대상은 하나님 한 분뿐이신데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두려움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경건한 두려움이면 좋겠지만 사실 우리의 두려움은 이 세상 살아가는 일들에 집중될 때가 많지요. 먹을 것, 입을 것, 이런 거 두려워합니다. 이 세상을 두려워하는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참새 다섯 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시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요. 그래서 이 세상에 대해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두려워하면 됩니다. 히브리 산파였던 십브라와 부아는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무리 높고 막강한 힘을 가진 파라오일지라도 그의 말이 신경 쓰이지 않았습니다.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만 신경 쓰게 되었, 신경 쓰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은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축복을 내려주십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어제였죠. 금요일 살펴본 본문은 출애굽기 이 장 일, 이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첫 번째 인구 억제책인 노동은, 그러니까 고된 노역을 부과하는 일은 실패했습니다. 또 산파를 이용해서 남자 아기들을 몰래 죽이려는 계획 역시 실패로 끝났지요. 이에 파라오는 모든 이집트 백성들을 동원합니다. 그들에게 명령하여서 갓 태어난 이스라엘의 남자 아기들을 마구잡이로 잡아다가 나일강에 던져도 된다. 아니, 던져라. 이렇게 명령합니다. 이때 모세가 태어나요. 갓 태어난 모세를 레위지파 출신인 아므람 요게벳 부부가, 그러니까 모세의 아빠 엄마지요. 이 부부가 석 달간 숨깁니다. 왕의 명령을 무시한 채 그 아들을 숨겼어요. 목숨 걸고 숨긴 거거든요. 자기 아들이니까 숨겼다, 뭐 그랬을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목숨을 걸고 그 아들을 숨긴 겁니다. 걸렸다가는 부모도 죽고 그 아이도 같이 죽게 돼요. 만약에 아므람 요게벳 부부가 아이 숨긴 일이 당연한 일이고 자연스러운 일이었다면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이 그렇게 숨기지 않았겠습니까? 아므람 요게벳 부부는 정말 목숨을 걸고 용기를 내어서 그 아들을 숨긴 겁니다. 그런데 이들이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근거, 십브라와 부아가 신앙심을 지킨 것처럼 이들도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그 신앙심 때문에 그것이 근거가 되어서 용기를 내고 모세를 숨길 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니까 이 세상 사람들 또 그들이 만든 시스템 이런 게 하나도 두렵지 않았던 것입니다. 정말 참혹한 시대에 모세가 태어났지만 이 부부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아들을 지켜 보호해 주시리라 확신했습니다. 게다가 그들은 하나님의 눈으로 모세를 바라보았지요. 그래서 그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깨달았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인간적인 눈으로 자기 아들을 아름답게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모세를 그렇게 바라본 것이지요. 사도행전 칠 장 이십 절 그때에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하나님이 모세를 아름답게 보셨어요. 모세를 통해 어떠한 일을 이루시기 위해 그 모세가 성장하는 것을 미리 내다보시고 그를 아름답다 평가하신 겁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려는 계획을 이루시고자 모세를 선택하고 사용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모세가 도구로 사용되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낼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눈에는 모세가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그 동일한 시선으로 아므람과 요게벳 부부는 자기 아들 모세를 바라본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가졌던 것이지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 부부가 믿음으로 모세를 아름답게 바라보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육신의 눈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으로, 영적인 눈으로 자기 아들 모세를 바라본 것입니다. 그랬더니 담대함이 생겼어요. 그래서 아므람과 요게벳 부부는 하나님의 시선을 가지고 담대하게 그 아들을 석 달 동안 숨긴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눈으로 자기 자신을 바라보십니까? 또 여러분의 자녀들을 어떠한 눈으로 바라보십니까? 저는 이 하나님의 시선이 너무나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떠한 시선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을 바라보는 우리의 태도도 달라지고 우리 주변, 자녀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 모든 사람들을 바라보는 태도 역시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시선으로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인생을 바라보십니까? 여러분의 자녀, 주변 사람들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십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을 아름답게 바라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창조하셨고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오셨기 때문이지요. 앞으로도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시선을 반드시 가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출애굽기 일 장 지난 한 주 동안 저희가 살펴보고 묵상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 배웠습니다. 그 말씀을 누구도 방해할 수 없고 누구도 저항할 수 없다는 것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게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이고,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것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 나머지 모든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을 방법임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는 믿음 선물로 주십시오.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외심을 선물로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외심이 늘 가득 넘치도록 주께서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시선을 갖기 원합니다. 지금 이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시는지 그 하나님의 시선, 우리의 시선으로 소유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눈을 바꿔주십시오. 더 이상 나 자신을 이 세상의 시선으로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또 나와 관련된 모든 사람, 내 가족, 내 이웃, 내 직장 동료, 그 모든 사람들을 이 세상의 시선으로 바라보지 않도록 주님, 우리의 눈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동행하심이 당신의 귀한 백성, 하나님께서 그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된 귀한 백성 봄빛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